네, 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예, 오늘 정말 큰 폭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예, 에프오엠씨 회의, 어, 파월의 입에 상당히 좀 주목하고 있었는데 파월이 드디어 금리 인하라는 단어를 예, 공식 석상에서 꺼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더 이상 금리를 올리지 않고 예, 인하 시점을 논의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이 크게 화답을 했고요. 특히 원달러 환율을 보시면 예, 계속해서 천삼백 원대 위에서 놀다가 어제 예, 급락이 나오면서 예, 오늘도 우리 그, 그 외환시장에서 예, 이십사 점 오 원이 빠지는 예, 엄청난 하락, 폭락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오늘 선물 옵션 만기가 있었는데 어, 선물 시장을 살펴보니까 예, 많은 금액들을 롤오버, 어제 말씀드렸죠. 예, 삼월물로 오버시키는 롤오버 물량이 꽤 들어왔어요. 그 얘기가 뭐냐? 외국인들은 내년 시장에도 예, 상반기까지도 좋게 볼 수 있다라고 간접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예, 오늘은 어, 에프오엠씨 내용하고 그리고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그 이후에 나타나는 변화, 그리고 외국인들이 예, 환율이 하락하면서 상당히 공격적인 매수가 진행될 수 있고, 그 밖에 이차전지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내년 시장에 좀 변화가 있을 예, 이런 종목들까지 한번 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필승 투자연구소 예, 구독 먼저 좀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예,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예, 우선 수급이 먼저 가장 중요하겠죠. 어, 거래소 시장입니다. 거래소 시장, 제가 지난번 시간에 프로그램 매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차익거래냐 비차익거래냐. 예, 비차익 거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오늘 거래소 시장의 비차익 거래가 일조 천억이 들어왔습니다. 일조 천억. 예, 보시다시피 외국인과 기관이 거래소 시장에서 육천억, 칠천억, 예, 엄청난 금액의 순매수를 보였단 말입니다. 대부분 예, 외국인은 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반도체 쪽을 예, 집중 매수했습니다. 코스닥 시장도 이천억 가까운 예, 비차익 거래 순매수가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역시 예, 많은 천억 정도, 예, 외국인 기관들도 한 이천구백억 정도 해서 예, 비차익 거래가 들어왔다. 이 얘기는 뭐냐? 순수하게 주식을 샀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차익 거래는 선물과 연계돼서 아비트라지 차익 거래용, 단타용이라고 보면 이 비차익용은 예, 향후 시장을 좋게 보기 때문에 순수하게 주식을 매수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달러 환율이 급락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사는 거는 역시 외국인들은 어, 언제든지 샀다가 언제든지 팔 수 있는 그런 종목을 가장 선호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바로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자금이 크게 유입이 됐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예, 오늘 예, 에프오엠씨 내용을 예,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자, 금리 인하를 논의를 시작하자. 그리고 내년 세 차례 금리 인하가 나올 걸로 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언제 금리를 떨어뜨릴 거냐가 중요합니다. 그죠? 요거에 따라서 조금 선반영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예, 파월이 지금 정말 오랜만에 예, 비둘기파적인 얘기를 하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증시가 환호하는 예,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파월이 가장 중요시하고 있는 게 바로 피씨이 물가죠. 예, 근원 물가를 보면 어, 평균치를 보면은 역시 예, 이 점 사, 내년에 한 이 점 사 정도, 그리고 이 점 일, 이 점 영, 그래서 이십오, 이십육 년까지 이 점대의 그 물가 인상이 나올 걸로 예상을 해서 그 금리는 더 이상 올리지 않고 인하 쪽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요게 이제 원문에 나와 있는 점도표예요. 점도표가 보시면 일단 연도가 있고요. 이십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그래서 그 십팔 명의 이, 그 위원들이 있습니다. 의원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열두 명만 예, 정책에 합의할 수 있고 나머지는 그냥 참고하는 건데 그 점을 열여덟 개 찍는단 말이죠. 그래서 찍어서 가장 많이 되어 있는 쪽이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데 여기 집중되어 있죠. 이쪽이 예, 이천이십사 년 내년입니다. 내년에 보통 사 점 오에서 사 점 육 정도, 예, 요 정도를 보고 있는 확률이 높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사 점, 삼 점 오, 그 다음에 이 점 구대까지 떨어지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까지 금리가 떨어질 것이다 라고 점도표 나와 있어요. 예, 이거를 조금 쉽게 보면은, 자, 어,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예, 사 점 육까지 예, 칠십오 비피를 떨어뜨릴 수 있다. 약 세 번 정도 떨어뜨릴 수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칠십오, 예, 일 점 칠오 정도까지 떨어뜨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점점 점진적으로 떨어뜨려서 삼 점 육까지, 그 다음에 이 점 구까지, 이천이십육 년까지 금리 인하 사이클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 있다라고 이 점도표상에 나와 있는 거예요. 예, 이 얘기는 뭐냐? 시장에서 그렇게 원하는 금리 인하 사이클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일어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어, 계속해서 말씀드렸잖아요. 내년 시장은 올해랑 틀리다. 예, 금리 인하 사이클이 만나기 때문에 본격적인 예, 상승 국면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예, 제가 드리는 말씀이 예, 알, 예, 무슨 말인지 알고 계실 겁니다. 예, 내년 시장이 좋다 그랬어요. 그리고 연초에 큰 변화가 보통 일어난다. 왜냐하면 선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게 이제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뭐 삼월 달이냐, 오월 달이냐, 이렇게 따라서 변동성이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일단 뭐 장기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약 삼 년 동안 금리가 어떻게 됩니까? 인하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점도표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달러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래서 급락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외국인이 좀 공격적인 매수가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많아진다는 얘기는 뭡니까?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올라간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예, 제가 자주 보여드리고 있는 예, 씨엠이 페드워치인데요. 예, 보시다시피 삼월 달에, 삼월 달에 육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여기에 금리가 전체적으로 요 색깔 보시면 예, 금리가 인하되는 사이클이 보이시죠? 물론 이제 전망치니까 바뀌긴 하는데 빠르면 삼월, 늦어도 오월 달에는 금리를 처음으로 인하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점도표는 좀 바뀌니까 나중에 페드워치 전망은 좀 바뀌어요. 그렇지만 빠르면 삼월 달, 늦어도 오월 달 안에는 예, 금리가 첫 번째 인하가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주식은 항상 뭐라 그랬습니까? 선반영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금리가 인하된다고? 그럼 뭘 사냐면 돈 많은 사람들은 채권을 삽니다. 예, 채권. 채권은 가격이 올라가요. 금리가 떨어지면, 이거 제가 말씀 많이 드렸죠. 반대라고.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채권 사놓고 가만히 있으면 가격이 올라가, 주식하고 똑같습니다. 가격이 올라가요. 이렇게 한 삼 년 갖고 있으면은 짭짤해집니다. 예, 그래서 돈 많은 사람들은 채권을 많이 삽니다. 그리고 예, 금리가 떨어지니까 뭘, 뭘 합니까? 약간 공격적인 예, 매수가 좀 나오겠죠. 예, 은행, 과거에 은행에 있던 예금들이 조금 예, 투자 시장으로 들어와요. 그러면서 약간 성장주, 특히 이제 미국의 나스닥의 성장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의 코스닥 같이 약간 성장주 개념, 약간 리스크는 있지만 그래도 수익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종목을 사게 돼요. 그게 금리 인하의 시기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좀 바뀐다는 겁니다. 과거랑 좀 틀려요. 그래서 성장주, 예, 지금은 좀 어렵지만 앞으로 좋아질 수 있다라는 가능성, 예, 가능성에 배팅하는 자금들이 많아집니다. 아시겠죠? 이차전지도 거기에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악재로 인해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거는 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예, 올라간다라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죠? 실제로도 뭐 매출이 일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이차전지 섹터도 이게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러셀 이천이라는 지수가 있습니다. 요게 어떤 거냐면 어, 소위 말해서 미국의 소형주 있죠. 소형주. 예, 소형주. 예. 소형주를 이제 주로 나타내는 지표인데, 이 러셀 지수가 삼 점 육이 올랐어요. 여기에 금리를 앞으로 동결 내지는 인하하겠다라는 소리가 나오니까 러셀 지수가 올라갔다라는 얘기는 그동안 예, 미국 시장을 이끌고 있던 그런 아이티 대형주에서 이렇게 소형주까지 자금이 올 수 있다라는 것들이 선반영되기 시작한 겁니다. 요런, 이런 것들이 시작되면 우리나라도 역시 예, 소외되어 있던 예, 중소형주까지 예, 소외되어 있던 여기 쪽이 나오죠. 예, 개별 종목들 이런 것들이 예, 돈이 들어와요. 그 본격적으로 거기에 기관들의 예, 수익률 게임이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좀 쳐다도 안 봤던 이런 잡주라고 생각했던 이런 주식들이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예, 요게 이제 내년에 나타날 현상이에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내년장에 예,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다. 수급이 들어오면서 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주식들이 많이 나온다라고 예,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예, 여기 뱅크 오브 아메리카, 예, 소형주, 예, 최근 증시에서 예, 상당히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좀 저렴하다. 예, 별로 안 올랐어요. 예, 핵심주 일곱 가지만 종목만 올라갔고 나머지 중소형주들이 못 갔단 말이죠. 그래서 여전히 싸다. 그래서 이쪽에 주목하자라는 예, 매니지먼트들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미국에도. 그러니까 이런 중소형주들이 앞으로 움직이는 시장이 미국 시장에서도 나타난다 그러면 이게 틀림없이 우리나라 시장에도 반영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지수가 지금 상당히 높거든요. 미국의 나스닥 지수입니다. 예, 에프오엠씨 회의하고 고점을 뚫고 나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지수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 아무래도 부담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지수의 영향력이 좀 떨어지는 떨어지는 중소형주로 자금이 몰린다는 거예요. 그동안 소외됐던 것들이 금리 인하 시즌이 되면 그렇게 그런 자금이 그쪽으로 몰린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변화가 예, 우리나라에도 분명히 나타날 거예요. 예, 오늘 보시면 에이치엘비, 제가 계속해서 에이치엘비에 요거 어, 뭐 아니면 도다 크게 수익 난다, 중장기적으로 보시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습니다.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 어제 영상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에이치엘비가 딱 있잖아요. 그죠? 여기 예, 십삼 일 수요일인데 여기 관심 종목 에이치엘비 예, 나와 있죠. 계속해서 제가 며칠째 에이치엘비를 말씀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예, 소통방에서도 예, 중장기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고, 제 지인은 집 팔아서 샀다고 예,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연락이 왔던데 예, 삼억 벌었다고. 예, 얼마나 샀는지 모르겠는데 삼억 벌었대요. 야, 정말 예, 진짜 목숨 거신 분 한 분 계십니다. 예, 아무튼 뭔가 변화가 나타나고 있죠. 예, 뭔가 변화가 나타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제약바이오 쪽으로 오늘 자금이 많이 몰렸는데, 금리 인하 시즌에 움직이는 종목들 대표적인 게 제약바이오, 그리고 뭐 엔터테인먼트도 있을 수 있고 게임주도 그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소외됐던 업종들이나 종목들이 예, 곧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어떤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할 거예요. 예, 오늘 에이치엘비 수급 동향을 잠깐 살펴보면 외국인이 백삼십만 주, 기관이 약 사십만 주를 샀는데 예, 금액으로 환산해 보면 어, 외국인이 오백십억, 기관이 약 백오십억 정도의 예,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예, 뭔가 예, 수급에 큰 변화가 나타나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요. 예, 요거는 순수한 매수라기보다는 그동안의 공매도를 예, 환매수하는 숏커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전체적인 시장이 좀 변화가 있기 때문에 예, 외국인들도 서둘러서 예, 수급이 좀 크게 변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에이치엘비가 주로 하고 있는 예, 병행요법이죠. 예, 리보세라닙하고 예, 캄렐리주맙 요걸 합쳐가지고 같이 이제 투여를 하니까 효과가 좋았다라는 건데, 요게 합쳐버리면 금액이 중국 기준으로 약 이천만 원 정도 합니다. 이천만 원. 중국에 지금 현재 시판되고 있는데 약 이천만 원 정도의 그 간암 일 차 치료제로 나가고 있어요. 그 정도로 비싸요. 예, 글로벌 판권이 에이치엘비에 있기 때문에 만약에 허가가 된다라면 예, 정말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글로벌 제약사들의 시가총액인데요. 예, 일, 일라이 릴리가 예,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백육십조 정도 하고, 뭐 화이자도 한 이백육십조, 예, 뭐 하여튼 기본적으로 한 이백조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예, 얼마 전에 나왔던 예, 그런 기사였는데, 예, 과거에 어, 암 전문 신약 개발사 씨젠을 예, 오십이조 원에 예, 인수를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예, 개발사예요. 개발사를 약 오십조 원에 인수하는데, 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예, 일 차 간암 치료제를 예, 개발한 회사가 어, 가치가 최소 오십조 원 정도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 예, 단순 계산해도 예, 이 정도 예, 이상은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약 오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예, 좀 잘만 되면 크게 대박이 날 수 있다라고 예, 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시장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예, 그렇게 터지면 정말 대박이 난다라는 겁니다. 예, 아무튼 뭔가 시장의 변화가 크게 나타나고 있다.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잠깐 얘기할 건데요. 예, 글로벌 전기차 A사에 전구체를 공급한다. 그럼 이 A사가 도대체 어디냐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빠르면 이달 말 십이월 달 안으로 계약을 한다고 합니다. 어, 처음 기사가 요게 A사가 예, 테슬라라고 나왔었어요. 그러다가 어, 뭔가 테슬라나 그 미국에 있는 기업들은 자기 이름이 그 미리 계약 전에 밝혀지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A사로 바꿨는데, 아무튼 요게 테슬라일 가능성이 높다. 저도 요렇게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약 이 년 동안 칠천억 정도의 전구체 물량인데, 예, 에코프로 머티가 상당히 이제 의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으로 거래하는 거고요.
그리고 기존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자회사 에코프로 비엠의 물량을 받아가지고 했었는데, 네, 새롭게 예, 새로운 매출처가 생겼다. 예, 이런 점에서 상당히 이제 좋다라고 볼 수 있고, 어, 기업 아이알에서도 이십 년, 오 년에서 삼십 년까지 해서 예, 국내 그 계열사 비중을 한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뜨리겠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예, 그런 시작의 일환으로, 어, 이번에 A사하고 공급 계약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아마 시장에서 조금, 예, 반응이 나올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예, 머티리얼즈는 아직도 이렇게 굳건하게 굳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반면에 오늘 에코프로 아마 들고 계신 분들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갑자기 여기서 예, 물량이 나오면서 급락이 나왔거든요. 여기서 예, 급락이 나오는 모습이 포착이 됐는데 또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러면서 오늘 음봉으로 마감했는데, 요거를 이제 수급 동향이 끝나고 봤더니 어, 개인으로 추정되는 예, 매도가 일시적으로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양도세 관련된 물량이 아닌가 예, 조심스럽게 추정해 보고 있는데요. 예, 비엠 역시 예, 비슷한 시간에 좀 물량이 크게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개인이 매도하는 예, 이런 수급이 형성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예, 어쩔 수 없죠. 뭐. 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예, 양도세 문제가 좀 해결이 되지 않으면서 예, 그런 실망 매물이 좀 나왔던 것이 아닌가 예, 추정되고 있습니다. 예, 뭐 말씀드렸지만 에코프로의 그 이런 형태보다는 비엠의 형태가 상당히 좀 좋다고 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같은 매물을 받았어도 에코프로는 크게 빠지는 모습이 나왔고 비엠은 조금 견뎌내는 모습이 나왔다는 점에서 비엠이 당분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포스코도 예, 포스코 퓨처엠이 강해요. 퓨처엠이 강하고 홀딩스가 뭐 올라오긴 했는데 약하고, 전체적으로 양극재 기업 중에서 엘엔에프가 오늘 십 퍼센트 올랐죠. 예, 약간 양극재 기업들, 예, 어제 알버말이 좀 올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이렇게 양극재를 실제로 납품하는 지주회사가 아닌 양극재 기업 위주로 좀 강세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전체적인 분위기가 예, 좀 좋아지고 있고, 예, 이렇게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림은 나빠 보이진 않아요. 다만 이제 그 외국인과 기관은 반도체 위주의 매매를 지금 현재 일어나가고 있고, 시장에서도 뭐 여러 가지 뭐 씨엑스엘, 뭐 에이치비엠, 뭐 on-device, 예, 참 어려, 어려운 거죠. 예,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반도체 주식들이 전체적으로 시장을 좀 이끌고 있어서 향후 예, 시장의 동향을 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예, 상대적으로 지금 이차전지 섹터가 좀 싸 보여요. 지금 워낙 반도체 주식들이 많이 올라가지고. 네, 아무튼 예, 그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활발해지고 있다라는 거. 거래대금 보세요. 예, 물론 이제 선물옵션 만기 때문에 인위적인 것도 있는데 코스닥이 십일조 원, 거래, 거래소가 십이조 원 정도가 터질 정도로 크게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특이 종목이죠. 예, 이수페타시스는 요때 제가 한 만 원대부터 말씀을 드려서 좀 크게 수익을 냈던 종목인데, 어, 에이치비엠 관련주로 해갖고 또 에이아이 관련주로 해가지고 한번 올랐던 주식입니다. 근데 최근에 수급이 어, 상당히 가파릅니다. 외국인은 좀 매도하고 있지만 기관이 특히 연기금이 적극적으로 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백억, 오십억 해서 뭐 며칠 안 됐는데 약 삼백오십억의 매수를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상당히 상당히 공격적으로 사는데 개인과 외국인이 매도하면서 아직 크게 올라지는 못하고 있거든요. 요 자리입니다. 예. 아무튼 이게 연말까지 이어질지는 더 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상당히 적극적으로 연기금이 집중해서 하고 있다라는 종목, 어떻게 연말까지 뭐 슈팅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뭔가 수급적으로 상당히 예, 세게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년부터 어, 삼 년 넘게 이제 금리 인하 시즌이 이제 시작된다라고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럴 때는 뭐가 움직인다고요? 예, 개별 종목들의 폭등 장세가 나옵니다. 잘 잡으면 엄청난 수익이 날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 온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거는 예, 제 경험상으로도 말씀드렸고 여러 번 여러분들께 예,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텔레그램으로만 제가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고 예, 멤버십 실명 확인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요거를 예, 이천이십사 년 오늘 올해 십이월 말까지만 딱 모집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개별 종목 폭등장세, 내년에 있을 폭등장세 예, 함께 하실 분, 예, 함께 하실 분 딱 십이월 말까지만 모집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칭으로 피해보지 마시고요. 그리고 요 금액으로 평생 운영한다. 예, 제가 여기 그 금액을 오픈하는 이유는 예, 요 금액이 넘어가면 예, 제가 아닌 거예요. 예, 일 년 단위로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한 달 뭐 해보실 분은 이제 구만 원, 삼 개월 한다 그러시면 뭐 싸게 해갖고 예, 할인해갖고 한 칠만 원 정도 가격대에다가 맞춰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멤버십을 오자마자 해지하시면 예, 최소 삼 개월 이상은 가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일부러 그런 거예요. 뭐 사칭 세력이라든가 좀 이상한 사람들이 들어와 가지고 잠깐 뺐다가 나가기 때문에 못하게 한 거고요. 예, 아무튼 예, 요게 중요합니다. 예, 십이월 말까지만 예, 모집을 해서 마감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드렸죠. 예, 내년부터 시작될 예, 금리 인하 시즌, 이거에 맞는 개별 종목장 요거를 이제 함께 하실 분만 예, 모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연락처 공일공 이육오칠 팔육구사 여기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여기 멤버십은 신청이라고 보내주시는 분에게만 예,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십이월 말까지만 예, 모집하고 더 이상 모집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또 앞으로도 좀 영상을 예, 여기 소통방에 들어왔던 예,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소통방에 들어왔던 분들이 이제 피해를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종목을 조금 예, 자제하려고 예, 노력하고 있어요. 예, 뭐 전체적인 시황은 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시장에 큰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요때, 요 시기, 요 삼 년, 요 삼 년 동안 돈 못 벌면 여러분들 어, 상당히 또 오래 기다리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기, 여기 삼 년, 이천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요때, 요때 돈을 못 벌면 여러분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아시겠죠? 예, 정말 좋은 기회가 앞으로 오고 있다. 예, 많은 예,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예, 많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거를 깨닫는 분들은 수익이 크게 날 것이고, 맨날 단타 치신 분들은 예, 평생 삼 년 지나도 수익이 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예, 물론 단타 치는 것도 나쁜 건 아닌데, 이런 것보다는 어느 정도 중심점을 가지고 어느 정도 크게 수익이 나고 예, 서, 서브적으로 이렇게 단기 매매 하시는 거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요거 단타를 거의 구십 퍼센트 하시면 수익이 나겠습니까? 이거 누가 매겨줍니까? 매일, 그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근거와 예, 어떤 근거와 예, 전망, 전망, 성장성을 보고 배팅을 하시면 알아서 올라갑니다. 알아서 여러분들이 신경 안 써도 알아서 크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이 나온다. 예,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예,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이런 기회가 여러분 인생에 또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앞으로 예, 이 큰 이 삼 년, 특히 여기 일, 이 년 동안에 여기서 크게 예, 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좋은 장세가 오니까 예, 요때 꼭 예, 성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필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